많이 더워서 아이들이 지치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물 한 방울이 이 자그마한 컵에 떨어지면 이 컵에 든 물을 마실 수 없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오물 한 방울이 바다에 떨어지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고난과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있다면 이 문제들을 놓고 무조건 싸우다가 좌절하거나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고난보다 크면 됩니다. 생쥐에게 1cm의 상처는 생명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상처가 될 수 있지만 코끼리에게 1cm의 상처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시험을 당할 때 이 시험을 놓고 힘들어하지 말고 내가 이 시험보다 더 강하면 됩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만큼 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렵다라고 시험을 느끼게 되면 믿음을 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을 더 굳게 믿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시면 시험은 더 이상 나에게 걸림이 되지 않을 겁니다. 저는 이 밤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원하십니까? 라고 하는 어쩌면은 이제 교회에 막 첫 발을 디딘 초신자들에게나 뭐 이렇게 얘기할 법한 그런 질문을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계시니까 여기까지 오신 거죠. 굳이 뭐 새삼스럽게 그것을 묻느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사울 왕, 하나님은 다윗이 왕이 되기 바로 전에 기름을 부으셨으면 좋을 텐데 사울이 왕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기세 등등할 때 전쟁에서 이겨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울이 최고라고, 역시 사울을 잘 뽑았다고 기세 등등할 때 사무엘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하셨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다윗은 죽어야 되는 겁니다. 버젓이 사울 왕이 있는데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으니 사울의 입장에서는 다윗은 죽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자기 아들인 요나단이 뒤를 이어서 왕이 될 수 있는 거죠. 자기를 위해서도 그렇고 아들인 요나단을 위해서도 다윗은 반드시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만사를 제쳐놓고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사방팔방으로 쫓아다닙니다. 심지어는 다윗을 사위로 삼겠다라고 해서 딸을 줘놓고 잔치에 불러다 앉혀서 단창을 던져 죽이려고까지 했던 그런 사울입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다윗을 죽이는 것 외에는 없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셔서 그 위기를 잘 모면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버겁습니다. 혼자니까요. 자기에게 기름을 부었던 사무엘 선지자라도 좀 있었으면 좋을 텐데 사무엘 선지자는 하나님이 사울을 버렸다라는 그 말씀에 실망하고 라마에 들어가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 혼자 외롭게 사울 왕 그리고 그 군대와 더불어 피해 다녀야 되는, 마치 죄를 짓진 않았는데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얼마나 지쳤는지 모릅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더 이상 내가 이 나라에 있다가는 못 살겠다 라고 결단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망명을 가자, 다른 나라로 아예 떠나 있다가 사울 왕이 죽으면 그때 돌아오자 라고 하고 블레셋이라고 하는, 특별히 블레셋 가운데 5 마을이 있는데 그 중에 가드라고 하는 이름하는 마을로 들어갑니다. 근데 들어가기 전에 성경 앞부분을 보면 다윗은 들어가기로 작정을 하고 자기와 싸웠던 가드의 초인적인 힘을 가졌던 장관이 하나 있었어요. 장수, 잘 아시는 골리앗입니다. 이 골리앗이 가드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가드에서 뿐만 아니라 블레셋 전체에서 가장 힘이 세고 가장 전쟁을 잘하는 군인이 골리앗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에서 골리앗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골리앗의 칼을 다윗이 취해서 가드라는 곳으로 망명을 지금 가는 겁니다. 그러면 가드 사람들이 사울 왕의 사위이기도 하고 또 자신의 군대 장관이었던 골리앗을 죽인 장수니까 그래도 환영해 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윗의 생각이 말입니다. 그런데 막상 가드로 가보니 저 사람은 천천히요 만만히요 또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히로다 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죽여야 된다. 우리를 죽인, 우리의 장수를 죽인 원순이 살려두면 안 된다 라고 하며 죽일 기세로 다윗에게 다가옵니다. 다윗은 자기의 생각이 잘못됐다는 걸 느끼고 미친 척을 하기 시작합니다. 침을 질질 흘리고 벽을 벅벅 긁으면서 미친 척을 합니다. 그 사람들은 아유, 저 미친놈을 어떻게 하나.
라고 쯔쯔쯔 할 때 다윗은 몰래 도망쳐서 자기의 고향인 유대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다시 약 25km 떨어진 아둘람 굴이라고 하는 곳으로 숨어 들어갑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은 여기서부터입니다. 아둘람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은폐하기에 적합한 장소라는 뜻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숨으면 밖에서 안 보이는 거예요. 수풀도 우거져 있고 여기가 굴이다라는 것을 못 알아챌 만큼 아주 숨어 있기에는 좋은 장소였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옆에는 물이 흐릅니다. 이제는 여기서 숨어 있겠다. 물도 있겠다. 내가 조금만 움직이면 뭐 물고기도 잡을 수 있고, 아니면 그 주변에 내가 너무나도 잘하니까 유대 땅에서 25km밖에 안 떨어졌으니까 놀이터와 같이 놀았던 곳이니까 여기서 숨어 있다가 조금 잠잠해지거나 사울이 죽으면 그때 내가 이제 이스라엘로, 유다 땅으로 돌아가겠다라고 하는 심사로 숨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알았는지 다윗이 아둘람 굴에 숨었다라는 소식을 들은 불청객들이 찾아오기를 시작하는데요. 첫 번째는 형들과 식구들이 자기를 찾아옵니다. 다윗에게는 형이 7이나 있습니다. 다윗이 막내였고요. 이 7명의 형제들과 형들과 아버지가 다윗을 부모님이 찾아온 겁니다. 찾아온 이유는 걱정이 돼서 온 게 아니라 이대로 있다가는 다윗뿐만 아니라 다윗의 형제들 또는 다윗의 부모까지도 사울이 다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윗 때문에 다 죽게 생긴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다윗밖에 없다. 이제 피할 곳은 다윗밖에 없고 의지할 곳은 다윗밖에 없다라고 해서 다윗에게 찾아와서 같이 숨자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과거 아까 말씀드렸던 골리앗과 다윗과의 싸움에 있어서 다윗은 전쟁을 하기 위해 간 게 아니라 아버지 심부름으로 도시락 갖다 주러 간 겁니다. 형들의 안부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도시락을 전하기 위해서 갔는데 형들이, 특히 엘리압이라고 하는 맏형이 이런 말을 다윗에게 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여기 왔느냐? 들에 있는 양은 누구에게 맡겨놓고 왔느냐? 나는 너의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안다. 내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다. 이렇게 비아냥거리면서 형들이 지금 골리앗을 앞에 놓고 위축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싫었던 거죠. 당당하게 나가서 전쟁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워낙 엄청난 장수가 버티고 서 있으니, 그리고 매일같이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며 너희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너희 하나님은 뭐 하시길래, 그런 조롱하는 이야기들을 듣고 위축되어 있는 형들을 보니 다윗이 미운 겁니다. 그래서 빨리 올라가라고, 빨리 돌아가라고 호통을 치던 그 엘리압이 살겠다고 이번엔 다윗에게로 찾아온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400명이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그 400명은 고통당하는 자, 그래서 사울로부터 위협을 느꼈던 사람들, 죄를 지은 사람들, 이런 어쩌면 전혀 도움이 될 만하지 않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400명이 다윗에게 온 겁니다. 차라리 군대라도 좀 오지, 힘이 있고 영향력이 있는 400명의 군대라도 되면 뭔가 한번 해볼 텐데, 이건 뭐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사람들이 찾아왔으니 이들과 함께 굴에 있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어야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더 이상 여기 머물 수도 없고, 제가 블레셋까지 갔다 왔고 미친 척도 해봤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가면 사울에게 죽겠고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사실은 기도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아직 사람을 의지하는 버릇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모압으로 찾아가서 모압 왕에게 요청을 합니다. 모압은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혹시 누군지 아세요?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이 모압 사람이에요. 모압 출신이죠. 혹시 누군지 아세요? 한 글자인데 롯, 룻 둘 중에 하나입니다. <laughs> 룻입니다. 룻이 모압 사람이었죠. 모압 여인이었고 다윗의 증조 할머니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증조 할머니가 모압 사람이다. 당신과 똑같은 피를 가진 사람들이다 라고 설득을 했겠지요. 우리의 부모를 맡아달라. 그동안 내가 하나님의 뜻을 구해서 하나님의 뜻이 정해지면 그때는 부모님과 함께 내가 여기를 떠나겠다라고 하는 요청을 한 겁니다. 모압 왕은 또 흔쾌히 부탁을 들어줍니다. 들어줘서 부모를 자기들이 맡아줄 테니까 또 너희들은 너희들이 할 일을 하라 라고 흔쾌히 또 허락을 했는데, 다윗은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의하면 안 돌아갑니다. 안 돌아가고 모압 땅에서도 요새라고 쓰여진, 그러니까 정말 철통 수비 형식으로 된 그곳에 숨어버린 겁니다. 뭐 여차만 하면 숨습니다. 그냥. 그만큼 어려웠다는 거예요. 그만큼 힘들었다는 거고 감당하기 어려웠다는 겁니다. 혼자서 그것도 어린 나이에 계속해서 도망자의 신세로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쉬지도 못한 채로 계속 도망다니고 있는 자신의 모습이 얼마나 불쌍했겠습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만 해도 블레셋으로 도망가요, 아둘람굴에 숨어요, 다시 모압에 숨었습니다. 계속 계속 숨기만 하고 있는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은 갓 선지자를 보냅니다. 보내서 여기서 나가라고, 나가서 너희 고향 유다 땅으로 올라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거기 가면 죽는데요. 거기 가면 죽어요. 이건 누가 봐도 거기 가면 죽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에 대한 대책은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으세요. 내가 군대를 좀 남겨놨다. 내가 거기에 가면 숨을 곳을 준비해놨으니 거기에 숨어 있다가, 이런 말씀이 아무것도 없고 그냥 가랍니다. 다윗은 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가야 됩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냥 차라리 사울을 하나님이 다리 하나를 부러뜨리든지, 그래서 나를 쫓아오지 못하도록 만들어 주시든지, 아니면 전쟁을 일으켜서 그동안만이라도 좀 편하게 쉴 수 있도록 도와주시든지, 내가 다른 군대들을 좀 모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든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도망만 다니도록 숨어만 있게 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숨고 도망하고 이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숨으라 그러면 숨어야 됩니다. 도망가라 그러면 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죽음이 두려워서, 사울이 무서워서 도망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문제인 겁니다. 숨느냐 숨지 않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고 있느냐 신뢰하지 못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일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에게 고난이 있어요. 그런데 이 고난이 내가 감당하긴 너무 버거워요. 너무 힘들고 어렵고, 이럴 때 내가 감당하려고 하면 어려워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라는 걸 믿으면 자유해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들에게 하신 말씀은 반드시 어려움을 겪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심지어는 죽게 될 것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야고보는 얼마 안 돼서 목 베어 죽임을 당하게 되고, 또 세베대 아들 요한은 밧모섬으로 유배를 갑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 가면 저는 오른쪽에, 저는 왼쪽에 이렇게 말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왼쪽 오른쪽은커녕 목베임을 당하고 죽고 밧모섬으로 유배를 당하고 맙니다. 그만큼 어려운 고난이 그들에게 있을 텐데 예수님 말씀은 수고하고 이 무거운 짐을 진 자들아 다 내게로 가지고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이 말씀을 믿으면 아무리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이라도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지 않는단 말입니다. 만약에 다윗이 하나님을 신뢰했다면, 하나님을 믿었다면 숨지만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너무 안타깝게도 그렇게 당당하던 모습이 어디 갔을까요? 그 어렸던 다윗이 나는 만군의 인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라고 말하며 물맷돌입니다. 지금 골리앗은 철갑옷을 입었고 이 칼 하나가 80kg입니다. 쌀 한 가마예요. 칼이 말입니다. 키가 2m 40이라 그래요. 그때 보통 키가 1m 50이었답니다. 평균 키가 1m 50이었답니다. 다윗은 어린아이였고요. 그럼 1m나 채 될까 말까? 2배 이상, 거의 3배 가까운 엄청난 크기의 장수 아닙니까? 몸무게뿐만 아니라 힘도 그렇고요. 그런 장수 앞에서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라고 말하며 물맷돌을 던졌던 그 다윗의 모습은 어디 갔느냐 말입니다. 그 모습이 사라지면, 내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라고 하는 담대함이 사라지면 아무리 다윗이라도 도망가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대단했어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내 앞에서 사라지면 나는 그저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능력을 가졌느냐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내가 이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의 하나님을 믿고 있느냐. 그랬다면 오히려 더 당당하게 나아갔을 겁니다. 물론 이 뒤의 모습은 당당합니다. 당당해서 사울을 피할 때에도 사울을 죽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았던 것은 죽이면 끝나는데 하나님이 도우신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두 번씩이나 사울 왕을 죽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았던 겁니다. 신앙에는 굴곡이 있지요. 언제든지 내가 담대한 믿음이 있고 굳건한 믿음이 있으면 문제가 없을 텐데 때로는 믿음이 연약해질 때도 있고 그 연약해질 때 우리는 사실 더 힘들어진다는 말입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그 대단해 보이는 다윗이 나 혼자라는 착각에 나 혼자밖에 없고 아무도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고 외롭다, 지친다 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다윗은 한없이 작아집니다. 그래서 도망치고 숨어버리고 마는 보통 사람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때 하나님이 갓선지자를 보내서 깨닫게 하시는 것은 나가라는 겁니다. 마치 골리앗 앞에 선 다윗처럼 사지로 뛰어들라라는 겁니다. 사울 왕 앞으로 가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를 도와줄 테니까, 내가 너를 붙들어 줄 테니까 나가라고 말씀합니다. 사무엘상 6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을 벌이다가 법궤를 빼앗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의 신, 이스라엘이 섬기는 신이 법궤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의 신은 나무로 만들거나 돌로 만들거나 자기들이 만들어낸 신이었기 때문에 나무 조각 안에 있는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라고 하는 신이 이 법궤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법궤를 빼앗았으니 우리가 이스라엘의 신을 이겼다. 이제 이스라엘의 신을 우리가 조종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곤 신전에다가 법궤를 모셔다 놓고 자기들의 신에게 경배하도록 그런 모습을 취하도록 만들어놨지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전쟁한 것보다 더 많은 수의 블레셋 사람들을 죽어나가게 하셨어요. 독종이라고 하는, 그래서 한 마을 전체가 죽어나가고 그 다음 마을로 법궤가 옮기니 그 다음 마을이 죽어나가고, 블레셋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이러다 죽겠다. 우리가 이스라엘의 신을 갖고 온 게 아니라 재앙을 갖고 왔나 보다. 저 사람들이 약아가지고 자기들의 신을 숨겨놓고 재앙 덩어리를 우리에게 안겨줬나 보다. 이걸 돌려보냈으면 좋겠다. 그래야 우리가 살지. 근데 정말 저들이 신이 살아있다면 소 두 마리를 끌게 해서 벧세메스로 갈 거다. 갔지 않았습니까? 돌아왔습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해야 합니다. 자기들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다시 우리에게로 돌아왔다라고 하는 기쁨에 그 앞에 엎드렸어야 됩니다. 엎드리기는커녕 냄비 뚜껑 열듯이 법궤를 열어본 겁니다. 가져갔을까 봐. 그 안에 들어있는 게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십계명 돌판이 들어있고요. 또 만나 항아리가 들어있고요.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들어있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돌판이고 뭐 나무 막대기고 무슨 항아리고 이런 게 뭐 이렇게 대단해요. 보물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는 약속이 그 안에 다 담겨 있어요. 근데 이것을 그들이 가져갔을 것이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그것을 열어본 5만 70명은 다 그 자리에서 죽고 맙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지 않은 겁니다. 법궤를 빼앗긴 것도 하나님의 생각이었고 법궤가 돌아온 것도 하나님이 하신 것이었고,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빼앗겼다라고 말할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어야 하며 감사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어렵고 힘든 고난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수도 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부러 광야로 인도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더욱 우리가 믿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신뢰케 하기 위해서 우리를 고난이라고 하는 도구를 사용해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하나님 자리에 나아오라고, 우리를 사랑하니까 그렇게 인도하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하나님을 신뢰할 때 광야는 더 이상 우리에게는 고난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광야가 하나님을 더 가깝게 만나게 되는 축복의 장소가 될 겁니다. 만나를 주셨고요. 메추라기를 주셨고요. 반석을 터뜨려 물을 주셨습니다.
이런 놀라운 축복을 광야에서나 맛보지 어디서 맛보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만나가 그쳤더라. 성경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광야에 있을 때 더 하나님의 축복과 더 하나님의 은혜가 많았습니다. 그것도 매일같이 말입니다. 얼마나 은혜가 되겠습니까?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 새가 시간이 되면은 갑자기 뚝 떨어져서 저를 좀 잡수시겠습니까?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대서양을 넘나드는 새입니다. 크진 않지만 메추라기라는 새가 요 손바닥만한데 이것이 대서양을 넘나들 만큼 빠른 새입니다. 근데 이 새들이 무리를 져서 시커멓게 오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 200만 명이거든요. 닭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메추라기를 볶아놓으면은 얼마 안 돼요. 영계보다 훨씬 작으니까. 죄송하지만 한 3마리 정도는, <laughs> 더 드시는 분들은 한 5마리 정도는 드셔야 될 만큼 크지 않습니다. 이게 튀겨놓으면, 불에 구워놓으면 진짜 얼마 안 돼요. 근데 성경은 배부르도록 먹었다고 했으니까 1인 1닭이 아니고 한 10마리는 먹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얼마나 많은 이 새떼가 와야 되는 겁니까? 그리고 얘들이 미쳤는지 갑자기 뚝 떨어져서 날 잡아 잡수세요. 매일같이 말입니다. 매일같이. 하늘을 시커멓게 뒤덮으면서 매일같이 내려와서 도망도 안 가고 이러한 기적을 40년을 보는 겁니다. 이야, 멋지지 않습니까? 광야는 고난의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축복의 장소였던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원하십니까? 저는 최근에 물속의 물고기도 목이 마르다 라고 하는 책을 읽었습니다. 물속의 물고기도 목이 마르다. 말이 안 되죠? 물고기는 물을 먹고 살아가는데 물이 많아요. 그런데 목이 마르대요. 이 이야기는 책 제목을 그렇게 쓴 겁니다. 물속에 사는 물고기가 목이 마르다라는 것은 해결책을 옆에 두고 고민하며 힘들어하는 상태를 우회적으로 설명한 거예요. 우리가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어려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끙끙거리고 있는 겁니다. 힘들다고 말하고 있는 거고 투정 부리고 있는 거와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물속에 있는 물고기가 목이 마르다. 분명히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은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분명하게 주셨는데 이거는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힘들다, 하나님 어디 가셨느냐고 찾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원하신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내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십시오. 숨기보다 기다림이 먼저였습니다. 마지막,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인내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고난이 축복이 되게 하십시오. 힘들고 어렵다는 것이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을 가장 뜨겁게 만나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오히려 인내하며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거하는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 찰 것입니다. 하나님은 숨고 도망치는 사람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며 인내하고 기도하는 사람을 이 시간도 찾고 계십니다. 힘내시고 힘들고 어려운 문제 이제 주님 앞에 가지고 나왔으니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께서 원하시는 대로 내가 지금 여기 있기를 원하신다면 여기에서 기도하겠습니다. 나가라 하시면 나가서 사울왕 앞에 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입니다. 그리할 때 내 손에 물맷돌이 아니라 보잘것없는 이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원합니다. 인도하심이 바로 옆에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지 말씀을 통해 주셨음에도 우리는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숨기에 바쁘고 도망치기에 바빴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귀한 은혜가, 그래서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귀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찬송함으로 나아갑니다. 찬송받으실 영광의 주님이 이 시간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